포비트앱 플랫폼에 들어오시면 트레이딩뷰 자동 매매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내가 원하는 지표를 선택하면 자동 매매봇이 해당 지표의 신호를 감시하고 포지션 진입과 종료를 알아서 해주고 있고요. 수익률 모니터링을 통해서 실시간 수익률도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수익률 캘린더를 클릭하면 월별 수익률도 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사백 불에서 오백 불 정도 벌었네요. 이 화면이 뭔지 궁금하신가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 볼게요. 지난 영상에서 트레이딩뷰 개발자에게 이천 불 주고 산 프리미엄 유료 지표를 소개했었는데요. 한동안 지표가 주는 시그널대로 매매를 하면서 꽤 만족스러운 수익을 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점을 깨달았습니다. 코인 시장은 하루 이십사 시간 열려있다 보니 시그널도 밤낮을 안 가리고 울린다는 거죠. 자다가 깨서 매매하고 밥 먹다가도 매매하고 일하다가도 몰래 매매하고 그러다가 내가 놓친 시그널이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하면 배 아프고 스트레스 받고 아무리 수익률이 좋아도 내가 전업 투자자가 될 것이 아닌 이상 이래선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트레이딩뷰 웹훅 자동 매매 플랫폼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너무 불편해서 만들었고 제가 사용하려고 만든 플랫폼인데요. 처음엔 집 컴퓨터에서 작동하는 로컬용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단점이 컴퓨터를 꺼버리면 매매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어차피 서버로 자동 매매 돌릴 거면 플랫폼으로 만들어 보자고 결심을 했고 완벽하게 완성한 건 아니지만 핵심 기능이 탑재된 자동 매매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소개한 프리미엄 유료 지표로 자동 매매를 돌리니까 너무 편합니다. 시그널을 놓칠 일도 사라졌고 이제 밤에 안심하고 잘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네요. 그러면 이제 트레이딩뷰 웹훅 자동 매매에 관해 소개를 드릴게요. 트레이딩뷰 들어가시면 전문가들이 개발한 수많은 지표들이 있고 지표를 차트에 추가하면 이렇게 매수 신호, 매도 신호가 보이는데요. 너무 좋은 기능이긴 하지만 사람이 하루 종일 핸드폰만 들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신호가 와도 놓치는 경우가 생각보다 너무 많죠. 트레이딩뷰가 사랑받는 핵심 기능이 바로 이 alert 기능인데요. 이 alert 기능을 사용하면 자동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저는 여기서 alert 기능을 활성화해서 webhook으로 제 백엔드 서버에 신호를 보내고요. 백엔드에서 자동으로 매매가 이루어지고 매매 상황은 바로 포비트앱 플랫폼에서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매매에 관한 모든 옵션, 투자 금액, 레버리지, 익절값, 손절값 등을 이 플랫폼에서 사용자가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빙엑스 거래소만 연동이 가능한데요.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빙엑스에서 에이피아이를 발급받아서 여기 보이는 입력창에 입력만 하시면 돼요. 투자 금액, 레버리지, 익절, 손절 정하고요. 마지막으로 지표를 선택하면 되는데 현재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프리미엄 유료 지표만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 지표로 꾸준하게 만족스러운 수익률을 내고 있고 제가 이 지표를 공유해드린 다른 구독자님들도 만족스럽다는 피드백을 주셔서 가장 먼저 프리미엄 유료 지표를 자동 매매에 연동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프리미엄 유료 지표 한 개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당연히 다양한 지표를 선택할 수 있도록 개발할 계획도 있습니다. 물론 저 혼자 이용한다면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추후 사용자가 많아진다면 말이죠. 여기서 궁금한 게 있으실 텐데요. 보시면 코인을 선택하는 입력창이 없죠. 이건 트레이딩뷰 지표 alert의 특징인데요. 트레이딩뷰에서 코인과 시간봉을 미리 설정해야 alert 기능이 사용 가능하고 이 alert엔 코인, 시간봉에 관한 데이터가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입력창에 코인과 시간봉을 선택하게끔 만들면 전략 자체가 틀어지기 때문에 일부러 뺀 겁니다. 물론 그 외 다른 건 다 사용자 마음대로 조절이 가능하지만요. 이렇게 입력을 끝내셨으면 설정 저장 버튼 누르신 후 자동 매매 시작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지표의 신호를 플랫폼이 감시하기 시작하고요. 포지션 진입 신호가 들어오면 매매가 시작됩니다. 종료 신호가 들어오면 당연히 매매가 종료되죠. 긴급 포지션 청산 버튼은 이름 그대로 매매가 진행되던 중에 본인의 판단으로 매매를 종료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단 이 버튼은 자동 매매 감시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자동 매매 중지 버튼은 자동 매매 시작 버튼을 누르면 활성화가 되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포지션도 청산이 되고 자동 매매 감시도 종료가 됩니다. 실제 운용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 오 일간의 실제 거래 내역인데요. 평균 일 수익률이 사에서 오 퍼센트였습니다. 매번 천 달러씩 투자했는데 일평균 수익률이 사백 달러, 오백 달러 사이였습니다. 물론 완벽한 매매법은 존재하지 않죠. 당장의 수익률이 좋더라도 한순간에 방심하면 큰일 나는 게 바로 선물 투자인데요. 그런 면에서 여기 보이시는 입력창에서 익절과 손절은 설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익절과 손절 모두 양의 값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익절값의 이 퍼센트, 손절값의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요. 물론 지표를 보시면 적당한 선에서 익절과 손절이 자동으로 이루어지긴 하지만 갑작스런 상승빔과 하락빔에 대처하기 위해선 손절과 익절을 미리 걸어두는 게 좋습니다. 개발을 하면 할수록 계속해서 새로운 기능과 전략에 대한 욕심이 생겼는데요. 이러다가는 평생 가도 완성을 못할 것 같아서 당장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핵심 기능만 넣고 사용 중입니다. 실사용을 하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나갈 계획이니 응원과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지표와 자동 매매 플랫폼은 누구나 바로 이용하실 수는 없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들어오시면 포비트앱 플랫폼이 보이는데요. 우측 상단에 포비트 무료 신청 버튼 누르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빙엑스 거래소 가입 방법과 에이피아이 키 발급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댓글로도 응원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